가게를 인수를 했다니까요. 여기서 인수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오늘은 저의 추억이 담긴 곳을 가볼 건데요. 약 한 팔 년 전에 정말 많이 왔던 곳입니다. 친구가 여기 꼼장어 맛있다고 볼 때마다 꼼장어 꼼장어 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다시 와보네요. 오래됐지만 여기는 진짜 동네 주민들만 오는 맛집으로 찐 맛잘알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언젠간 여기는 한번 무조건 와야 되는데 생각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오픈 시간에 맞춰 대낮에 방문해봤습니다. 이 동네도 변한 게 없네요. 고딩 시절 그대로입니다. 인천 병방동에 위치한 뒷고기 숯불 꼼장어입니다. 병방초등학교 건너편 병방시장 쪽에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십사 시부터 새벽 한 시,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시장 공영주차장이 있으나 혼잡할 것 같고 근처 길가에 요령껏 해야 됩니다.
먹을 수 있어요?
오픈하자마자 와서 한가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내부도 예전 그대로입니다. 사장님은 한참 오픈 준비를 하고 계셨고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옆 시장에서 반찬들을 매일 공수해와 정말 신선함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사장님 바뀌었다고 했었어. 우리 왔었어.
원산지도 꼼장어 빼고 모두 국내산입니다.
처음에는 기본은 이제 숯불이 올라가기 때문에 한 판 기준이고 나머지 이제 추가시는 일 인분씩 다 돼요.
예전에 왔을 땐 꼼장어를 주로 먹었는데 오늘은 고기 좀 먹어봐야겠네요. 덜미살 뒷고기가 있는데 저희는 뒷고기 한 판을 주문했습니다.
제가 고기를 먼저 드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불이 죽어버려요. 양념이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화력이 약해지겠죠. 그래야지 조금 이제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 것도 커버가 되는 거고.
아, 덜미살이 맛있어요? 뒷고기가 맛있어요?
뒷고기 이제 호불호가 있는데 뒷고기는 모둠인데 여러 가지 섞여서 나오는 거고 식감이 좀 부드럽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덜미살은 뒷고기 뒤에 한 부위인데 아마 돼지고기에서 제일 식감이 좋은 데가 여기 목덜 덜미살이요.
밑반찬은 양념장과 파절이, 쌈장과 소금, 마늘, 쌈채소가 나오며 오픈 시간에 와서 그런 건지 진짜 신선한 것만 골라오시는 건지 신선함이 진짜 미쳤습니다. 이곳의 히든 밑반찬 순두부찌개도 끝내줍니다. 아주 칼칼한데 안주로 딱입니다.
아니, 옛날부터. 근데 내가 이렇게 고객님이 관심 있어 하는 차를 시간이 났으니까 봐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아까 메뉴판 다시 보시면 생삼겹살도 엄청 저렴합니다. 선도도 정말 진한 게 엄청 신선해 보이죠.
뒷고기는 뿔살, 턱살, 코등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손님도 없고 해서 사장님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는데 원래 손님이었던 사장님이 너무 맛있어서 가게를 인수하셨다고 합니다.
네. 네.
배우신 거예요? 아니면 개별적으로?
아, 제가 이 가게를 칠 년, 거의 칠 년 단골이었어요.
네.
칠 년 단골이었다가 맛이, 독특한 맛이더라고.
네.
그래서 제가 칠 년 동안 고심한 끝에 이제 배우게 된 거죠.
네. 어.
아, 원래 손님이었다가요?
네, 그렇죠. 그 맛있어가지고 내가 예전에 다른 일 하다가 한 칠 년 동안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계속 왔었어요. 그 일 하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인수하게 된 거죠.
칠 년 단골이었던 손님이 너무 맛있어서 고심 끝에 하던 일을 접고 한 두 달 정도 배우고 나서 이 가게를 인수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준비하니까 바로 그냥.
이곳은 이십 년 정도 됐고 지금 사장님이 인수하신 지는 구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원래 남자 사장님은 주방에 계시고 사모님과 직원들이 홀에 있는데 이날은 저희가 너무 빨리 와서 초반에 살짝 구워주셨습니다.
아니, 내가 챙겨먹고 막 기다리고 주고 그리고 구워주는 거 어떻게 없어요.
원래는 구워주지 않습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손님들도 들어오기 시작했으며 역시 모두 단골분들 같았습니다. 참숯으로 구운 고기는 언제나 맛있죠. 세 가지 특수 부위가 가위질 되면서 어디가 어디인지 헷갈리지만 하나같이 완벽한 숯불구이의 참맛을 보여줍니다. 오늘 둘 다 첫 끼였는데 첫 끼로 헤비한 걸 먹으려고 하니 살짝 걱정이 되었지만 한 입 먹고 나면 그 걱정이 싹 잊혀집니다. 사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덜미살보다 부드러운 식감도 잘 살아있고 꼬들꼬들한 식감도 뛰어납니다. 많이 구웠는데도 잘 타지 않네요. 여기 방문한 지 한 달 만에 업로드하는 건데 그날의 냄새와 고소함이 아직도 그대로 느껴집니다. 가격 대비 이 정도 신선함과 퀄리티를 맛볼 수 있는 곳은 솔직히 이곳이 유일하다 봅니다. 어렸을 땐 아무 생각 없이 먹기만 했지 별 생각 없었는데요. 지금 오랜만에 와보니 더 좋은 기억으로 남을 식당 같습니다. 어린 시절 이걸 먹으려고 여기를 그렇게 왔었는데요. 이걸 보니 그때 맛이 아직도 생생히 떠올랐습니다. 상당히 매웠고 매콤매콤 그 자체였는데 오랜만에 와서 맛이 변하지 않았을까 걱정이 됐지만 맛은 다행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저보단 친구가 환장하는 꼼장어였어서 친구한테도 물어보니 친구도 그대로라고 하네요. 꼼장어는 양념과 소금이 있는데 양념은 다 익혀서 나옵니다. 여기 숯불에서 이 분 정도 숯불향만 입히고 바로 먹으면 됩니다. 꽤 자극적인 양념으로 엄청 진한데요. 술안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거 한번 데쳐서 나온 거고 수태약 입히는 거니까 이렇게 살살살 저어서 잘 보세요.
네. 네. 네.
네.
네.
매운 감칠맛이 뛰어나서 스읍스읍 하면서 계속 먹게 되네요. 하지만 나이가 들었는지 양념보단 생고기를 좋아하게 되면서 잘 찾게 되진 않습니다. 가성비 좋고 맛 좋고 정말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